안녕 알로하들, 관리하는 남자 <clears throat> 아우라M입니다. 오늘은 서기랑 올리브, 일어나셔야겠구나. 오늘은 서기랑, 오씨 머리는 또 왜 이래. 오늘은 서기랑 올리브영 모바일 라이브 방송을 하는 날이에요. 겟레디 윗미를 찍은 지 <laughs> 오래되기도 했고, 또 모바일 라이브 방송 현장이 어떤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요즘 쓰는 스킨케어 제품 그리고 메이크업 제품 보여드리면서 같이 준비하고, 또 브이로그 형식으로 모바일 라이브 현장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laughs> 씻어야겠네요. 씻으러 가기 전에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일단 씻으러 가죠. 자, 일단 씻고 왔고, 이제 스킨부터 발라보면서 모바일 호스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뭐 잡담 같은 거 같이 하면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스킨, 나인위시스 하이드라 앰플 토너. 최근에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제형이 딱 콧물 스킨이랑 물 스킨 중간이어가지고 간절기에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화장솜에, 일단 이 화장솜은 진짜 이거 어디 거였지? 탄탄한 압축 엠보 화장솜 자주에서 샀는데 진짜 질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절대 재구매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여러분 사지 마세요. 오늘 방송은 리스테린이라는 구강청결제 방송을 할 거고요. 보통 방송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 방송 미팅이란 거를 따로 해요. 이제 PD님이랑 업체 담당자분들 그리고 이제 출연자 같이 모여가지고 다음 방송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걸 논의를 하는데, 그 미팅은 얼마 전에 했었고, 용카 엘릭서 바이탈, 제 유튜브에서 지분율이 엄청 높은 브랜드 중에 하나죠. 스킨 단계 다음에 바로 이렇게 약간 유분을 충전을 해줘야 시간이 지났을 때 평소보다 유분이 좀 덜 나옵니다. 그래서 사전 미팅은 따로 하고 방송 당일에 한 보통 2시간 전에 가서 리허설을 한번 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일단 예전에 TV 홈쇼핑 쇼호스트로 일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뭐 리허설도 없었고 대본이란 것도 없었는데, 모바일 홈쇼핑은 되게 특이하게 거의 90% 이상이 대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대본이 막 토시 하나까지 다 똑같이 해야 되는 그런 대본은 아니고, 몇 번부터 몇 분까지는 A 상품 설명하고 그 다음에 뭐 퀴즈 이벤트 갔다, 약간 이렇게 흐름을 좀 나눠놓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크림. 얘는 제가 한 2달 전쯤에 여기 피부 타입 상관없는 기초제품 추천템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수분크림인데, 그 영상을 보시고 또 너무나 감사하게 PPL 광고를 오늘 주셨습니다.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겨울에 쓰셨던 이제 보습크림 넣어놓고 좀 가벼운 젤크림 타입을 좀 사볼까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젤크림 타입 잘못 선택하면 되게 실리콘 제형이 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처음에 바를 때는 약간 산뜻해서 좋긴 한데 금방 수분감이 날아가고 시간이 지나면 피부가 더 답답해지면서 유분이 더 폭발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그 2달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이 제형감이랑 사용감 자체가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아할 법한 산뜻하고 청량감 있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게 흡수가 되고 나면 날아가는 수분감이 아니라 속으로 좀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수분감이거든요. 그래서 뭐 복합성 피부나 뭐 수부지, 트러블 피부도 쓰기 굉장히 좋고, 실제로 이제 또 속 수분은 채워주고 피지랑 유분은 감소시켜주는 임상실험 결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다가올 계절에 좀 더 쓰기 좋은? 물론 이제 한여름에도 완전 정말 찢어질 것 같이 막 건조함을 느끼는 악건성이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앞단계에 쓰는 에센스를 조금 더 탄탄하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요 정도의 이런 마무리감이고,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이번에 화해쇼핑에서 일주일 동안 20% 할인에 10% 추가 중복 쿠폰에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자작나무 수분 패드까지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 합쳐서 원래 57,000원인데 23,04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니까 평소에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KD 그린 프로폴리스 올커버리 선. 씬님이랑 햇님님 광고하시는 요 콜라겐 크림을 보셨을 거예요. 이제 종근당 건강에서 새로 나온 브랜드다. 이건 광고 아닙니다. 요 크림도 제가 이제 며칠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고, 이 선크림이 전 이번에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 원래 무기자차가 제형이 마음에 드는 게 많지 않아서 듀이트리 거 말고는 무기자차를 제가 추천한 적이 없는데, 얘는 무기자차임에도 불구하고 제형이 되게 좋고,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살짝 이렇게 베이지색의 스킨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자연스럽게 톤 보정이 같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바르면 모공 커버도 좀 잘 되고 좀 메이크업 유지 시간을 길게 늘려주는 느낌? 그래서 약간 베이스 프라이머 같은 거 바른 그런 느낌이 나고, 진짜 가까운 데 나갈 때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TV 홈쇼핑 같은 경우에는 그 홈쇼핑 방송사마다 분장실이 있어서 헤어 메이크업을 따로 신경 쓸 일도 없고, 이제 심지어 이제 의상실도 따로 있어서 다 알아서 입혀주시거든요. 근데 모바일 홈쇼핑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이나 헤어를 본인이 직접 하고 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의상도 어떤 컬러의 의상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또 사비를 들여서 옷을 직접 구매해가지고 또 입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TV 홈쇼핑 나갈 때보다 모바일 홈쇼핑 나갈 때가 사비가 조금 더 들어요. 돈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선크림만 발랐는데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톤 보정이 됐죠. 메이블린 핏미 매트 포어리스 파운데이션.
지금 톤 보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좀 이렇게 보송하고 메이크업 시간이 오래 유지되는 이런 파운데이션을 얇게 한 번만 올려줄 거예요. 말하면서 자꾸 얘가 벌어지는데 앞에 좀 여미고, 그러니까 전국에 현직에 있는 TV 홈쇼핑 쇼호스트들이 몇백 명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아마 10분 안 되게, 진짜 많이 잡아야 한 15분 안쪽으로는 억대 연봉을 받기는 할 텐데 나머지는 그렇지 않아요. 제가 입사를 했을 때 같이 입사한 뭐 MD 직군, PD 직군, 경영지원 직군 친구들과 월급, 연봉 똑같습니다. 외부에 그렇게 막 알려진 것처럼 월급이 막 엄청나게 미친듯이 막 많이 높지 않습니다. 비레디 마그네틱 피팅 컨실러. 좀 과하게도 돼서 제 피부톤보다 어두운 톤의 컨실러를 쉐딩 대신 깔아줍니다. 스틸라 원스텝 코렉트 브라이트닝 피니싱 파우더. 스틸라 브랜드 본사 직원 추천템에서 본사 직원분이 1등으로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다고 추천해주신 제품인데 써보니까 확실히 좋습니다. 이제 메이크업 포에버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올리면 그 자리만 이렇게 딱 매트하게 바뀌잖아요. 딱 지나간 티가 나는데 얘는 진짜 진짜 얇게 올라가서 자연스럽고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요즘 좀 즐겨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을 조금 살려주죠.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투고 쉐딩 쿨 브라운. 그리고 모바일 플랫폼이 요즘 되게 많아졌잖아요. 제가 나가본 플랫폼만 하더라도
뭐 네이버, 카카오, 11번가, 신라면세, 뭐 SSG, 뭐 쿠팡.
되게 많은데 네이버는 되게 자유롭고요. 그리고 또 텐션을 되게 하이 텐션을 되게 원하시는 경우가 많고 가격 푸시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평균적으로 보통 보면. 근데 반대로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가격 이야기를 아예 안 하는 방송도 있어요. 오히려 이걸 좀 잘 쓸 수 있는 자신만의 팁이나 이 브랜드 혹은 이 제품과 내가 어떻게 만나게 됐고 약간 이렇게 좀 나만의 스토리를 푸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바일 홈쇼핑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카오에 자주 나오시는 분들이랑 네이버에 자주 나오시는 분들이랑 좀 이렇게 좀 나뉘어요. 뭐가 더 옳고 좋은 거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스타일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스틸라 스케치 앤 스컬프트 브로우 펜슬. 파운데이션 여기 칠해져 있잖아요. 한번 닦아주셔야 눈썹이 잘 올라갑니다. 쿠팡이나 11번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랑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기는 합니다. 이걸로 뒤에 라인도 조금씩 빼줄게요. 어반디케이 올 나이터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저는 진짜 쇼호스트를 그만두길 잘했다고 느낀 게, 여기 뭐 폄하하는 게 아니라 저의 개인적인 가치관에 따르면 사실 저는 쇼핑호스트 할 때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모든 방송에 나가서 이 선스틱 좋아요, 이 선스틱 좋아요, 이 선스틱 좋아요를 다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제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게스트처럼 나가다 보니까 직접 써보고 원하는 제품의 방송만 골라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좀 편해졌다. 그래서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 전 원래 이제 입술이 많이 빨간 편이라 여기에 틴트를 올리거나 하지는 않아요. 근데 요즘 좀 이제 또 날이 더워지면서 피지 줄이는 여드름 약을 먹기 시작했더니 입술이 좀 많이 건조해져가지고 립밤만 올리고, 아, 이거 립밤, 요 립밤은 프레쉬의 슈가 립 캐러멜 하이드레이팅 밤입니다. 흰 티에 아이보리 자켓이나 이렇게 아이보리색 니트를 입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니트를 입고 머리를 말리고 방송 자료 챙겨서 택시를 불러보도록 하죠. 서울 가는데 보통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대중교통 타면 진이 빠져가지고 방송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방송 전에 택시에서 제가 공부한 자료, 뭐 큐시트, 상품 설명서 이런 거 암기하면서 갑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기 채널 서기입니다.
서기 채널 화이팅! <laughs>
<laughs> 오늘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근데 오늘 어차피 선배님이 약간 메인으로 다 하시는 거잖아요.
네가 메인 아니야?
아니, 선배님이 메인인데?
아니, 올리브영은 항상 네가 메인이지 않아? 아니, 난 업혀갈 생각으로 왔다.
저도 오늘 업어갈 생각하셨는데 우리 서로 업게 생겼네 지금.
아, 내가 짧아서 너를 업진 못하고.
<laughs>
그러면 네가 처음에 이거 니즈를 물어보고 내가 구강청결제를 왜 써야 되는지를 먼저 내가 얘기를 하고 내가 2번을 너한테 넘길게.
맞아 맞아.
그러면.
그래서 쿨민트 그린 티 하면서
아무것도 아니고? 안 춥니? 이 날씨에?
아, 너 코트 입었잖아.
아, 그래? 아, 나는 오늘 어깨뽕티까지 네 옆에 있으니까.
아, 근데 형 이거, 아니 근데 형 이거 티 안 난다.
아, 그래?
이거 티 안 나는데?
이거 하고 있어도 너보다 좀 좁아서.
이거 들어가도 돼요? <laughs> 어깨뽕 쓰신다.
그러면 상관없어. 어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PPL인가요?
아니에요. 이거 그 옛날 거예요. 옛날 디자인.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 헤라 블랙.
그거 있어. 우리 시조새님을 처음 모시게 돼가지고 또 영광이죠, 제가.
아, 영광입니다. 이렇게 요즘 급상승 중인 이렇게
아, 요즘 약간 요렇게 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이러면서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나는 그냥 이렇게 가고 있어서.
그 얇고 길게 가는 모토가 가장 좋죠.
그렇지, 얇고 길게 지금 10년 했으니까 앞으로 10년 더 하면. 일단 저희 시작에 앞서서 민트와 그린티 팬층도 어떻게 나뉘고 있는지 저희 투표를 지금 받고 있고, 혹시 이 투표가 사전 투표인가요? 아니면 라이브 중에 하는 투표인가요?
라이브 중에 하고 있어요.
아, 하면 저희가 멘트를 하면 아래 그때부터 투표 시작인 건가요?
네.
아.
5분 전인데 뭐 전혀 떨리시는 거 없이 아유, 베테랑의 베테랑.
너무 떨려.
예.
손에 땀나.
예.
리스테린 화이팅!
10초 전입니다. 화이팅!
네.
리스테린의 이제 민트단을 맡은 여러분들의 서기서기 서기공주입니다.
<laughs> 네, 저는 또 올리브영의 안방 마니, 안방 공주 서기님의 옆자리를 오늘 하루 정도 꿰찬 저는 이제 뷰티 크리에이터 관리하는 남자 아우라M이라고 하고요.
반갑습니다. 아, <laughs> 네.
서기님은 이제 민트님을 택했지만 저는 약간 맵찔이라서 정말 순둥순둥 순딩한 저 얼굴처럼 순한 맛에 저는 그린 티 마일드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순한 맛에. 맞아.
안에는 또 입안에 약간 좀 남아있죠. 얘가 자꾸 남아서.
<laughs> 지금 또 one cam 한번 잡아주세요. 우리 리스테린. 아우, 순해. 아우, 순합니다. 우리 30대 이렇게까지 순해도 되나요? 네, 요렇게 선 긋습니다. 이때는.
100세 인생인데 30대는 아직 24시간 중에 아침 9시입니다, 여러분.
네, 그럼요.
이렇게 좀 믿고 있어요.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지금.
네, 이렇게 방송을 막 마쳤고 일단 다음에 또 저희 집에서 한번
네. 아, 맞아요. 저 조만간 션님이랑 같이 갈 거예요.
저희 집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사는데 아직 저희 집에 초대를 못해서 다음에 꼭 저희 집에서 보는 걸로.
아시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거 엔딩 멘트 있어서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뭐요?
또 봐요 하면 돼.
알겠습니다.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 또 봐요. 안녕.
안녕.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제 거 한번 들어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서기.